생존창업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구월 팔일 화요일 예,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. 어, 저도 매장에 나와서 이제 점심 영업을 마치고 어, 지금 브레이크 타임에 좀 여유 있는 시간에 여러분과 이 방송을 통해서 만나 뵙고 있습니다. 어, 생존 창업 시작한 지가 칠 년 됐고 지금 여기 보고 계시는 이 닭갈비 매장을 운영, 운영한 지가 사 년이 됐습니다. 어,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제, 어, 폐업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다음 주 이 시간에는 여기가 이제 없어집니다. 사라집니다. 예, 이 폐업하는 과정들, 또 내용들, 또 준비해야 될 상황들 영상으로 하나씩 하나씩 남겨가고 있습니다. 혹시라도 이 영상 보시면서 이 폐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하나라도 좀 도움이 되고 돈 비용도 조금 절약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 있습니다. 어, 어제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바로 앞에 이 대형 유리 이 미터, 이 미터 정도 되는 이 폐허 유리라고 합니다. 유리창이 금이 가서 깨졌습니다. 어, 견적을 이렇게 물어봤더니 육십이만 원 정도 한다고 하네요. 사실 유리창 이 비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갑니다. 이 철거 비용도 꽤 나가는데, 어, 유리창 비용은 상당히 그 더 많이 나가서 사실 좀 이렇게 많이 걱정이 좀 됐습니다. 어제 받았던 견적이 육십이만 원이고 아마 인건비 부분들이 뭐 최저임금도 올라가고 이 자재값도 올라가면서 이 덩달아서 같이 오른 모양입니다. 어, 유리창 깨고 갈아주는 게 압축 뭐 사용하고 또 인건비가 또 필요하죠. 고급 인력들 와서 보통 두세 명이 붙어서 해야 되기 때문에 또 매장 일 층이냐 또 이 층이냐 또 고층이냐에 따라서 가격은 천차만별 달라진다고 합니다. 오늘도 이제, 어, 유리창 업체 하는데 한 서너 군데 정도 또 전화를 돌려서, 어, 또 견적도 받고 또 사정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어, 이게 처음에 이렇게 물어봤던데 한 육십만 원대도 있었지만 조금 더 알고 보니까 한 사십에서 이렇게 오십만 원 정도. 또 제가 이렇게 할 때 한 세 사람이 붙은데 한 사람 제가 좀 거들어 드리고 이런 조건으로 해가지고 비용을 조금 절감을 했습니다. 그래서 한 사십, 사십만 원 정도에서 오십만 원 정도 사이가 이렇게 될 것 같은데 기존에 이제 육십만 원에서 비용이 조금 이렇게 절감했었잖아요. 이렇게 해서 어, 그거로 또 큰 돈이죠. 한 십만 원 정도 이 비용을 좀 절감했다라는 측면에서 오늘 하루 또 수확을 얻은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전화하고 발품 팔아보고 물어보는 게, 어, 굉장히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이거 안 알아보시면 이렇게 몰라서 이렇게 하는데 이 작은 돈 아니잖아요. 십만 원. 이 자영업 지금 현재 사장님들 매출 십만 원 오르기 정말 힘들잖아요. 그 돈 벌려면 또 얼마나 많은 노력과 고생과 또 땀을 흘려야 됩니까? 어, 시작도 중요하지만 마무리가 정말 중요하다는 거를 다시 한번 이 실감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두 시에, 어, 중고 비품 하는 사장님, 어, 만나 뵙기로 했는데 이 사장님 일정이 갑자기 이 바-, 바-, 어, 바쁘다고 하셔가지고 이 펑크가 났습니다. 그래서 이제 다음 시간에 또 뵈야 되는데, 어, 이제 매장에 있는 이 닭갈비 매장에 있는 그런 비품들을 쭉 list up을 좀 했습니다. 이게 중고로 이 돈이 될 만한 거를 팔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을지 견적을 좀 내보기 위해서 일단 뭐 다른 업체들한테 견적을 좀 받아봤는데 이렇게 조사를 해봤더니 이렇게 꽤 많이 이렇게 있습니다.
뭐 밥솥부터 시작해서 냅킨통, 뭐 업소용 냉장고, 뭐 하구, 뭐 환풍구라든가 튀김기, 또 철판, 불판이죠. 예. 이런 것도 수치들이 이렇게 좀 되고 있더라고요. 아, 또 스테인레스 바트 이렇게 뭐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. 스테인레스 선반 같은 거. 근데 그거는 거의 뭐 돈이 안 나간다고 하죠. 이렇게 선반 있어도 킬로그램. 요즘 들어서는 그 고철값이 굉장히 많이 좀 떨어졌어요. 고철 그리고 어 뭐 폐지 가격도 너무 많이 떨어져가지고 진짜 말 그대로 고철값, 폐지값, 뭐 똥값 이 정도 수준이 됐다고 합니다. 어 그래도 이제 좀 이렇게 건질 수 있는 것들은 건져야죠. 권리금 이걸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바꿔가지고 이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쭉 리스트 해봤더니 꽤 되네요. 그래서 스물세 개 품목이 좀 되고 이 수치도 좀 나왔습니다. 이제 요거 이제 견적을 통해 가지고 서로 계약서를 쓰게 될 겁니다. 이 계약서를 써서 이거 비품을 철수하는 날 이렇게 이렇게. 예. 또 정 값이 안 나온 것 같은 경우는 이제 또 이제 따로 따로 제가 처분을 하든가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시스템 에어컨 냉난방기 같이 되고 있는데 또 이게 비품 수거하는 데서는 또 이런 걸 또 수거를 안 해간다고 하시네요. 나머지는 다 해가는데 이런 것도 좀 차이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된 거를 이제 계약을 하고 최종 견적 나와서 사인을 하면은 다음 주 한 월요일 정도에 이제 수거를 해 나가고 그 다음 주 화요일, 수요일 정도에 이제 철거 공사가 진행이 될 것 같고 그때 저도 이제 어 이제 작업 철거 철거 인력으로 현장 투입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잘 뭐 좀 철거는 저도 처음이라 이 과정에 좀 참여를 하고 싶어가지고 사장님께 좀 부탁을 좀 드렸습니다. 철거 과정 다 알아야지 이제 창업을 이제 시작해서 또 마무리까지 이렇게 한 사이클을 다 돌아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이제 감히 그래도 감히 그래도 창업을 한번 해봐서 이렇게 마지막까지 해봤던 그 경험, 좋게 말하자면 이제 그런 경험이라든가 노하우는 얻게 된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 이제 본사와 그런 계약관계 이제 종료, 이렇게 업무들 진행하면서 이 포스 사용 계약 종료를 했습니다. 포스, 예, 이제 십삼 일 일요일까지 영업을 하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쓸 일이 없잖아요. 아, 이제 여기 사 년 했었는데 포스가 한번 바뀌었거든요. 새로운 회사 계약을 했는데 그게 이제 이 년이 안 되니까 이십사 개월이 안 되니까 위약금이 또 있네요. 포스 사용 중간에 해지하면 위약금, 위약금을 또 이십이만 원 위약금을 또 내야 됩니다. 그래서 월요일 날 장비 회수를 한다고 하고, 어, 위약금 또 이십이만 원 납부하는 그런 이 상황이 됐습니다. 씨씨티비는 이제 다행히 그 사용 연한이 끝나서 위약금 없이 철거가 했고요. 나머지 이제 이런 부분들이 세세하게 미세하게 놓치는 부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 잘 꼼꼼히 좀 체크를 하시고, 어, 폐업을 안 하면 좋겠지만 만약에 하게 된다면 이런 것들 list up들 좀 하셔가지고, 어, 한 푼이라도 좀 건져야죠. 건져가지고 또 재기를 또 하거나 돈을 조금 이제 비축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구월 팔일 화요일 지금 오후 한 세 시, 네 시 정도 돼갔네요. 되게 한가하고 여유 있습니다. 지금 시간에. 사실 혼자 있으면 많이 좀 무료하고 이 지치기도 하고 이 그렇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예전에 제가 즐겨했던 악기들 가져놓고 하루에 한 시간 정도 연습하고 노래도 하고 있습니다. 어, 좀 너무 이렇게 축 처져 있고 이게 다운되면 또 안 될 것 같아서 이 노래하는 모습도 이제 중간중간 한 번씩 이렇게 보여드릴 텐데요. 어, 오늘은 예, 두 번째 연주곡, 예, 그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 보여, 보내드리면서 오늘 인사는 드리도록, 여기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음악 들어보시고요. 잘하지 못해요. 예, 좀 더 나아, 나아지는 모습도 좀 응원도 해주시고 격려해 주시면 아마 한두 달 지나면 정말 잘할 수 있을 거예요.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기타 두 번째 연주하는 날입니다. 예, 제가 스무 살 때 즐겨 불렀던 노래인데요. 어, 김광석의 광야에서 오늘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. 박수! 부족한 실력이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자, 준비됐습니까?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뛰는 가슴 안고 사라졌던 이 땅에 비울음 있다. 부둥킨 두 팔에 솟아나는 하얀 옷에 빗줄기 있다. 해뜨는 동해에서 해지는 서해까지 뜨거운 남도에서 광활한 만주벌판 우리 어찌 가난하리요. 우리 어찌 주저하리요. 다시 서는 저 들판에서 움켜쥔 뜨거운 열기여. 해뜨는 동해에서 해지는 서해까지 뜨거운 남도에서 광활한 만주벌판 우리 어찌 가난하리요. 우리 어찌 주저하리요. 다시 선 저 들판에서 움켜쥔 뜨거운 흙이여.
다시 서는 저 들판에서 움켜쥔 뜨거운 흙이여, 움켜쥔 뜨거운 흙이여. 감사합니다.